안녕하세요. 김애리입니다. 오산시가 최근 착한가격업소 3개 업소를 신규 지정했습니다. 착한가격업소는 지속적으로 물가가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원가 절감 등 경영의 효율화 노력을 통해 저렴한 가격으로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며 물가 안정에 기여하고 있는 업소 가운데 행정안전부 기준에 따라 지방자치단체가 지정한 업소를 말하는데요. 시는 올해 착한가격업소를 발굴하기 위해 6월까지 접수받았으며, 이후 현지실사평가단을 구성해 지난 6월 말 현지실사평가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외식업 2곳과 이미용업 1곳 등 총 3개 업소를 신규 지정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